네, 안녕하세요. TonyROK입니다. 오늘 예 토요일, 네, 지금 어우 도리가 도리를 잡았습니다. 네, 저희는 지금 토요일 날 지금 모니카 운전면허 시험이 있어서 어, 도리랑 같이 미술학원에 왔다가 점심 먹고, 네, 지금 키즈카페에 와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밖에는 일단은 비가 온다고 하는데요. 이번 주말도 또 비가 어, 장맛비가 또 온다고 그래서 다들 운전 조심하시고, 일단은 오늘 그, 아, 도리가 금방 큰 거 대어를 잡았다가 놓치긴 했습니다만, 아무튼 지금 잡은 게 요렇게 많이 잡았습니다. 저희가 오늘 이거 잡아가지고 저녁에 매운탕도 해먹고 회거리도 좀 먹을 거다 보니까 최대한 많이 잡아서 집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삼 층 행사장에서는 더 아이작 봄 캐주얼 브랜드 봄, 여름 시즌 상품 할인 특집전을 진행하여 원피스, 재킷,
오늘 모니카가 이제 좀 있으면은 운전면허 도로주행 시험을 보는데 제발 좀 합격해서 운전면허 라이센스를 get했으면 좋겠습니다.
바지, 블라우스 등 다양한 상품을 사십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하오니 고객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지금까지 토니 락이었습니다.